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의 것은 여러분들 바로 별점 일 점 게임, 바로 축구 별점 일 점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영어로 돼 있는데 어... Welcome to wow 월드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코리아! 야, 이 여러분들 이천십팔 년 그 월드컵에 재현을 할 수 있어요. 한국으로 가자. 한국이 별 두 개밖에 안... 독일이 별 다섯 개야? 바뀐 거 아니야? 독일이 두 개고 우리가 다섯 개 아니야? 이거 현실 반영이 안 돼 있네 게임이. 어, 어이가 없네. 멕시코. 오케이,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기는 이천십팔 년 뭐 월드컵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중계진 김재원 그리고 해설 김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킥오프 패스. 아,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안 돼, 이러면 안 돼요. 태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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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클. 야, 그게 무슨 태클이야? 마킹, 마킹이야, 마킹. 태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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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클. 아니, 태클을 하래. 옵사이드, 옵사이드, 옵사이드도 있는 갓게임입니다. 방금 멕시코 선수 뭐야? 접신 들렸는데 접신? 뛰어라, 뛰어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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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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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좋아서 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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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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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패스, 패스. 야, 걷다 차면 어떡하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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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뭐야, 뭐야, 이거 뭐지? 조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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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조현우 선수 이걸 막아냅니다. 자, 이 게임 놀랍게도 오천오백 원. <laughs> 아, 전반전이 이렇게 해서 끝납니다. 멕시코 대 대한민국, 대한민국 대 멕시코 둘 다 아쉽게도 공격을 많이 했지만은 이럴타 슈팅이 하나도 없게 하고 끝났습니다. 자, 그럼 바로 후반전 들어갑니다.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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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 야, 왜 이렇게 힘들게 막아? 어, nice, nice, nice. 안돼, 안돼, 안돼. 조현우 선수. 야, 조현우 선수 이걸 막아냅니다. 아, 선수 바꾸는 건가? 어, 조현우, 조현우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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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현우 선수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아니, 뒤에서 같이 뛰어가면 어떡해? 야, 뭐해, 뭐해? 야, 너네 포지션이 어디야 다? 너네 포지션 뭐해? 막아, 막아! 아니, 같이 산책하지 말고 막아! 너네 뭐해? 산책하지 말고 막아! 막으라고! 어, 다 했어, 다 했어. 자, 개인기, 개인기, 개인기. 어, 좋아, 좋아, 개인기. 개인기, 개인기. 어, 좋아, 좋아. 저기 뭐, 개인기. 야, 왜, 왜 태클해? 야, 같은 팀한테 왜 태클해? <laughs> 같은 팀한테 왜 태클해? 개인기, 개인기. 좋아, 좋아, 좋아. 개인기, 개인기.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이에요. 손흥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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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흥민 슛!
막아야 돼, 막아. 아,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대한민국 대 멕시코, 대한민국가 일 대 영으로 패배하면서 아쉽게 일 경기가 끝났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끝난 게 아닙니다. 아직 다음 경기는 스웨덴입니다. 스웨덴 이기면 돼, 스웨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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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한 번에 길게 패스! 한 번에 길게 패스! 이런. 오, 프리킥, 프리킥! 와, 프리킥도 있어. 갓게임입니다, 갓게임. 야, 손흥민 선수 한번 슛해보자. 손흥민! 아, 오, 이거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손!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가자! 슛! 왜 이렇게 약하냐, 슛이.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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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너네 뭐해, 너네 뭐해? 너네 축구는 할 줄 아는 거야? 어떻게, 어떻게 국가대표 뽑힌 거야, 이 정도면은. 뭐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동네, 야, 야, 우리 학교 축구도 이렇게 안 했다. 뭐 하냐? 밑에, 밑에 뚫렸잖아, 밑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뭐해, 너네! 너네 뭐해! 여기 몇 명이나 있는 거야, 도대체 한 곳에. 태클, 태클, 태클. 뭐해? 야, 왜, 왜 같이 산책을 하는 거야, 도대체? 왜 같이 산책을 하냐고! 압박을 해, 압박을! 마킹, 마킹! 마킹! 아니, 산책하지 말고! 아니! 아니, 슛 못하게, 슛 못하게 막아! 슛 못하게! 슛을 못하게 막아! 너 왜 넘어져! 일어나! 일어나! 왜? 아, 아, 왜 코너킥이야, 이게? 아, 이렇게 해서 스웨덴이랑은 영 대 영 무승부. 지금까지 일 승 일 무입니다. 져서 독일전 갑니다. 독일은 꼭 이기고 가자. 독일한테 지는 건 말도 안 돼. 야! 우리 팀 자책골 뭐야! 야, 뭐야, 버그다, 버그다, 야, 버그다, 야, 상대 다 멈췄다. 야, 버그다, 버그다. 야, 버그다, 버그 발견했다, 버그다, 버그 발견했다, 버그 발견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손흥민! 자, 우리 팀 손흥민 선수가 상대를 다 제치고 원더풀한 골을 뽑아냅니다. 오. 야, 뭐해! <laughs> 안 돼! 에라이, 답답해서 내가 뛴다. 에라이, 답답해서 내가 뛴다. 조현우 선수 개빡쳐가지고 혼자, 아이고. 아이고, 이게 왜 페널티킥이야. 와, 어이없네 진짜. 골키퍼 나와, 골키퍼 나와, 골키퍼 나와, 골키퍼 나와.
별이에요.
야, 씨, 거기까지 나오면 어떡해. 아, 답답해. 아, 답답해, 답답해. 왜 차지를 못하는 거야, 공을. 왜 공을 못 차는 거야? 왜 공을 못 뺏고? 아, 답답해, 답답해. 아, 아니, 아니, 뭐해? 조현우 선수, 아니, 왜 피해? 공을 무서워하면 어떡해, 골키퍼가. 이렇게 해서 대한민국 월드컵 탈락.
잠깐만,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지? 온라인 배틀? 잠시만, 내가 잘못 본 거 아니겠죠? 온라인 배틀? 방이 한 개도 안 만들어졌어. 야, 방이 하나도 없어. 방이 하나도 없어. 방이 하나도 없어. 이 게임을 하는 사람이 전 세계에 나 한 명밖에 없어. 전 세계에서 이 게임을 플레이 중인 사람이 대한민국 서울에 오로지 나 한 명밖에 없어. 레벨 일이야. 나는 어쩔 수 없이 레벨 영원히 일이야. 왜냐면은 레벨 이가 되기 위해서는 온라인 매치를 해서 다른 사람이랑 떠야 되는데 다른 사람이 한 명도 없어가지고 나는 영원히 레벨 일. 메호대전 가자. 메호대전. 마지막으로 호날두 대 메시 대전 갑니다. 호날두, 호날두 엄청난 또리볼. 호날두 엄청난 뜨리볼. <laughs> 아쉽습니다. 자, 그리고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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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요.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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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오케이, 좋아. 다 뚫었어. 다 뚫었어. 다 뚫었어. 다 뚫었어요. 일 대일 찬스. 일 대일 찬스. 일 대일 찬스. 골키퍼. 골키퍼를 농락합니다. 왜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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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왜? 아니 아니. 호날두 뛰어갑니다. 호날두 호날두 호날두. 이게 서른두 살인가 서른세 살이라고 믿기지 않는 나이에 호날두 선수, 호날두 선수 모두를 제치고 있습니다. 모두를 놀라게 하고 있어요. 원더풀한 드리블이에요. 호날두, 호날두, 호날두 슈팅! 하지만 한번 호날두 넘어졌습니다. 하지만은 멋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포르투갈, 포르투갈 또 뛰어갑니다. 또 뛰어갑니다. 호날두, 호날두. 이 선수 오늘 패스가 영이에요. 호날두 슛! 아! 골대를 맞고 나오는 어림없는 볼. 자, 다시 호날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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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선수, 호날두, 호날두, 호날두 슛! 들어갔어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아,
이 골은 말이에요. 상대 수비, 상대 키퍼까지 당황케 만드는 엄청난 슛이었습니다. 야, 이것이 바로 호날두라는 것이에요.
오로지 우리는 지금 호날두의 세계에 살고 있습니다. 호날두, 호날두, 호날두 슛! 아, 아쉽게 골대 맞고 나오는 어림없는 볼. 호날두, 호날두 뛰어갑니다. 호날두, 호날두 엄청난 드리블을 보여주고 있는 호날두. 아, 상대가 속수망책으로 당하고 있어요. 호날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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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날두 슛! 하지만 못 들어갔습니다. 그 여러분들 여기서 엄청난 소식. 상대는 아르헨티나가 아니라 우루과이였습니다. 아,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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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예요.
Messi Timoshi.
메시 멀티골입니다. 여러분들 오늘부터 메시는 우루과이 선수입니다. 호날두, 호날두 뛰어갑니다. 호날두 이대로 지지 않겠다는 거예요. 이대로 지면 호날두가 아니거든요.
호날두 슛! 하지만 코너킥을 만들어냅니다. 골킥이네요. 이런 개같은 판정. 호날두, 호날두 막으러 갑니다. 하지만 호날두가 제쳐지고 또 호날두가 있습니다. 호날두가 제쳐지고 또 호날두. 하지만 이렇게 해서 경기가 끝나고 포르투갈은 아쉽게 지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경기 호날두 선수는 정말 최선을 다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경기 중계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씨에서 해설 김재원, 그리고 캐스터 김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 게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오천오백 원짜리 전세계에 저밖에 없는 축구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요. 스팀에서 오천오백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심심하시면은 어, 그 오천오백 원을 오버워치에다 지르세요. 이 축구 게임 하면 생각하는 노래 들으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재원이었습니다.
Just look.